우리 옆에 계신 분들 또 앞뒤로 서로 축복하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축복하면서 인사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모든
모든 문제 해결하셨습니다.
문제 해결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여러분들 주님 앞에 나오신 것, 또 이 예배 자리에 나오신 것 너무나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는 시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 되시는 시간입니다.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최고의 예배를, 경배를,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만 잘 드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요. 예배만 잘 드려도 귀신 사탄은 무서워서 떠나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멘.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걸 믿어야 돼요. 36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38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딱 한 가지 이겁니다. 믿으라. 사람들이 믿지를 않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믿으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자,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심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실 때에 우리의 모든 죄 해결받고 사탄 결박당하고 떠나가는 것을 믿으라라는 거예요.
아멘.
42절 말씀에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참된 은혜가, 믿음이 임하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먼저 오늘 22절 말씀이에요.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는 겁니다. 수전절은 무엇이냐면은 이 이스라엘이 보면은 많은 이 침략 공격을 받기도 했었어요. 예수님 오시기 한 150년, 200년 전에 보면은 이 예루살렘이 공격받아서 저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이방 신상을 세워둔 겁니다.
그때에 이제는 이 열심히 있는 이러한 사람들 일어나가지고 그들을 물리치고 성전을 깨끗하게 한 거예요. 정결하게 한 것이지요. 우상신상을 완전히 제거하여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수전절, 바로 성전을 깨끗하게 닦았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다른 이제 이 영어로 보게 되어지면은 이 한마디에서 성전을 하나님께 이 봉헌한 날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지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했느냐? 이 불을 켠 겁니다. 이 등잔대에다가 불을 켜는 이러한 일을 했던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께서 솔로몬 행각에 거니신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의 성전 되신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빛이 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임합니까? 믿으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곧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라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받았지요. 양은 목자 따라가면 됩니다. 양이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면은 꼴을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9절 말씀 아닙니까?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따라갈 때에 구원을 받고 참 생명, 영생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바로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면은 구원 받게 되어지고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많은 풍성한 은혜의 증거들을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 축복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빛 가족들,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심을 체험하는 이 축복, 이 증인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오늘 14절, 15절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말씀인데요. 보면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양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선한 목자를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양이 제멋대로 가지 않고 목자만 따라가면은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목자가 인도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선한 목자인데 어떤 목자입니까? 정말 양을 위하는, 양을 위하여서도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예요. 자, 이것을 내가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고 했어요. 15절 말씀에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라고 했어요. 이 안다라는 것은 신뢰, 믿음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해서 이 목자는 자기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려요. 선한 목자는. 양은 그 목자만을 신뢰하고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겁니다. 믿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질 때에 이 양은 가장 평안하고 가장 이 풍성함을 누리는 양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처럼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제대로 아는 자, 믿는 자가 바로 주님의 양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지요. 26절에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 야, 예수님께서 저 사탄을 완전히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양의 문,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으면은 저 귀신은, 사탄은 벌벌 떨고 떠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지 않는 자는 누구라고 했어요? 너희가 내 양이 아님으로 믿지 아니한다라고 했어요. 주님의 양이 아닌 자들, 예수님의 양이 아닌 자들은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서 에이, 뭐 저 예수, 뭐 예수님 믿는다고 뭐가 되겠어? 뭐 예수 믿는다고 해가지고 뭐 무슨 별일이 있겠어? 에이, 뭐 예수 믿는다고 해가지고 뭐 달라질 일이 있겠어? 에이, 그래도 내가 어떻게 해봐야지. 이 사람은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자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예수님은 선한 목자라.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놀라운 변화, 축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27절 말씀이죠. 내 양은, 주님의 양은, 예수님의 양이 아닌 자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지만, 그러나 주님의 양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른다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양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나는 주님의 양입니까? 아니면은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지 않는 주님의 양이 아닌 밖에 있는 자들입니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양이라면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정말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28절이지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자기 양을, 주님의 양들을 어떻게 하느냐? 영생을 주시고요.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철저하게 지키시고 완전하게 보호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절대 자기 양을 빼앗기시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절대 자기 양이 해함받는 것을 보고 계시지 않으세요. 반드시 끝까지 지키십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28절에 보니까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한다라고 했어요. 우리 여러분들 정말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믿고 따르는 예수님의 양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영생을 주시고 영원히 끝까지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거예요. 영원히 멸망치 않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축복 아닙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 축복 은혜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도 보았지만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신데 이것을 믿는 자가 주님의 양이라 라고 했어요. 이것을 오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24절 가운데 유대인들이 말합니다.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예수님께서는 빛이 되신단 말이에요. 지금 오늘 수전절입니다. 이 등불을 켜는 이 절기예요. 빛으로 오셨습니다. 밝히 자신이 빛으로 오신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밝히 말씀하소서. 아직도 제대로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8절이지요.
36절 말씀이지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이시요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이시다 라고 했어요. 아니, 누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물론 뭐 완전한 설명은 아닌데 약간 설명은 되겠더라고요. 우리 여러분들 보면은 이 아이들 노래가 있지요. 송아지 송아지 얼룩송아지, 엄마 소는 얼룩소, 엄마 닮았네, 그쵸? 소는 새끼를 낳습니다, 그쵸? 새끼를 낳으면은 어떤 새끼를 낳아요? 송아지를 낳는 거예요, 그쵸? 개도 새끼를 낳습니다. 새끼를 낳으면 어떤 새끼를 낳아요? 강아지를 낳지요, 그쵸? 그겁니다. 사람이 자녀를 낳습니다. 누구를 낳습니까? 사람을 낳는 거예요, 그쵸? 하나님이 그 아들 표현상 낳는다고 하면은 누구를 낳습니까? 하나님을 낳는 거예요. 뭐 완전한 설명은 아닌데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 약간 도움은 되겠다 이해하는데 예수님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이시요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태초부터 태초에 계신 말씀이시며 곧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 예수님께서 육신이 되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왜 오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느냐? 우리 성경에 보면 이 기독교적인 용어로 성육신이다라는 표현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사람, 육신의 몸을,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바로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사명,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거예요. 어떻게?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의 모든 문제 완전히 해결하시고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마가복음 10장 45절이지요. 대속제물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무엇을 이루었어요? 우리의 근본 문제 완전히 다 해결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라는 겁니다. 무슨 문제입니까? 죄의 문제 해결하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3일 만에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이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시고 승리하셨어요. 바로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 휘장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셔서 그 몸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산길 되신 겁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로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가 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참제사장, 요한일서 3장 8절에 마귀의 일을 멸하신 만왕의 왕, 요한복음 14장 6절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이 사역을 이루신 그리스도 되셨다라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어디 계십니까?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승천하셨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그러면은 아, 예수님 너무 멀리 계시니까 그냥 그렇게 하셨구나, 이게 끝입니까? 아니에요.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택한 성도들을 끝까지 지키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말씀하셨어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라고 했어요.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그런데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대요. 자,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하십니까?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에 보면은 그의 성도들을, 그의 양떼를, 주의 택한 백성들을 끝까지 지키신다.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그 어떤 다른 피조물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28절 말씀입니다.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29절 말씀이지요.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우리 여러분들, 하나님의 손에서 여러분들을 빼앗아갈 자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 여러분들을 지키시면은 아무도 여러분들을 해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염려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현명숙 성도님, 우리 현명숙 성도님, 네, 혹시 귀신이 아직도 보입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세요. 아무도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 성도님 해할 자가 없다라고 했어요. 빼앗아갈 자가 없다라고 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어떠한 은혜를 누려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믿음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이 구원과 축복을 받아 누리고 증인되어야 되겠습니다. 42절 말씀이지요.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사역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사역을 하신 겁니다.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고 자신을 믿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도록 이 사역을 하신 거예요. 오늘 38절 말씀이지요. 37절 말씀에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주님이 행하신 그 하나님의 일 때문에라도 나를 믿으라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나의 모든 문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빛교회의 모든 문제도 해결하셨고요. 우리 성도님의 문제도 해결하셨고요. 우리 모두의 문제를 해결하셨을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이 지구상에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의 문제 다 해결하셨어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되겠습니다. 믿으라 말씀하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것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야, 네가 나를 위해서 그래도 좀 열심을 내야지. 봉사도 열심히 해야지. 전도도 열심히 해야지. 수고도 좀 많이 해야지. 이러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우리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또 우리가 증인되어서 전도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야, 너 내가 이제 너 구원했으니까 나를 위해서 열심을 내라, 이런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딱 한 가지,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심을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라는 거예요. 믿으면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구원받은 거예요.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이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요한복음 1장 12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때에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는 겁니다. 그때에 아무것도 염려할 거 없어요. 아무리 이 귀신이 사탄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아무 걱정 없습니다. 아무 염려 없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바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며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질 때에 우리가 아까 전에 보았지요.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약속해 주셨어요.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우리에게 기다리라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때 성령 주시는 거예요. 성령 받으면 권능 주시는 거예요. 권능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행전 1장 8절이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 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믿음으로 고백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느니 사탄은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따라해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사탄은
더러운 사탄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귀신은 떠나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귀신은 떠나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우리는 죄사함 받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증인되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님은 모든 문제 해결하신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 이 아는 것은 신뢰, 믿음이라고 했어요. 믿는 자가 바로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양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양이에요. 주님의 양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양이 될 때에 우리는 완전한 주님의 보호하심, 인도하심 속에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주님의 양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증인 되어지는, 이 그리스도 안에서 참 풍성함을 누리는, 생명을 누리는, 증거를 누리는 증인되는 우리 예수빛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에 계신 분들 또 앞뒤로 서로 축복하면서 인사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멘. 우리 여러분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을 때 오늘 말씀이죠. 믿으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때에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되어지며 우리의 모든 문제 완전히 해결되어지는 증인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 축복 은혜 속에 거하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사 예수님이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하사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우심을 믿습니다. 여기 모인 귀한 주의 자녀들이 정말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 안에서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며 땅끝까지 그리스도 증인되어지는 풍성한 증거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이 더러운 귀신 사탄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 자유 해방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그 믿는 믿음 안에서 늘 하나님과 함께하며 동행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